소수, 소수의 곱셈부터 한번 연습을 해보자. 응. 너 십 곱하기 이 점 칠일 이런 게 이십칠 점 일 되는 건 알지?
네.
그럼 선생님 문제 바꿀게. 일 점 영 곱하기 같게 하려고 그래. 이거 같게 하려고. 뭘 곱해야 돼?
일 점 영이요?
아니, 얘를 얘 곱하기 얘로 같게 한다고.
이십칠 점 일.
그렇구나. 자, 소수점 뒤에가 여기 두 개고 여기도 하나 두 개지. 아, 생각났다, 생각났어. 이거 이런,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되는 거였어.
예.
그래서 그럼 이번엔 뭐 이런 게 있다고 쳐볼까? 근데 선생님이 십이 점 삼으로 고쳤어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
십이 점 삼.
그렇지, 그렇지. 십이 점 삼. 소수점 뒤에가 두 자리, 소수점 뒤가 두 자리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거야. 알았어? 아, 이 생각 이렇게 이렇게 설명하면 되는구나. 이런 걸 설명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렵네.
돌려간 거예요, 저?
아니야, 혼잣말이야. 지금
지금 설명해본 적이 없다고 그런 거잖아요.
넌, 넌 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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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데없는데 의미를 두지 마.
<laughs> 정말 의미부여가
선생님은 지금 속으로 기뻐했다고. 아, 이런 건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구나라는 걸.
의미부 의미부여.
그럼 선생님 이거 바꿀 거야.
아예
사 점 이칠, 사 점 이칠 곱하기 사 점 이칠로 갑자기 바꿨어. 근데 뭘 곱하면 될까? 소수점 뒤에가 몇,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네.
다섯 개.
근데 이게 네 개잖아.
십분의 일.
영 점 일을 딱 곱해서 소수점 얘를 다섯 개로 만들면 되지. 둘, 다섯 개. 이렇게. 하나, 둘, 다섯.
네.
근데 이곳에 로그 값을 구하래. 사 점 이칠 곱하기 사 점 이칠 곱하기 영 점 일. 이것의 로그 값을 구하래. 그럼 곱하기 뭐야? 더하기지?
네.
로그 사 점 이칠 더하기 로그 사 점 이칠 더하기 이건 영 점 일이고 십분의 일이잖아. 로그 십분의 일. 이거지. 근데 문제에서 얘를 a로 나타내래.
네.
그럼 a 더하기 a니까 이에이지. 자, 얘는 얼마야? 얘는 얼마야?
일. 마이너스 일.
하나만 말해.
마이너스 일.
그래. 이게 답인 거지.